안녕하십니까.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하는 제이모터스 추영준 팀장입니다. 이번에 서울 강남에서 매입한 차량은 기아 더뉴카니발 9인승 가솔린 노블레스스페셜 등급의 차량으로 19년식 10만 킬로의 주행거리를 갖고 있으며 듀얼 선루프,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추가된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타이어 4짝 올 초에 교체되었으며 1인 신조, 무사고, 비흡연 차량입니다. 상품화 작업이 완료되면 다시 한번 업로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